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언니의 미니예요. 오늘은 제가 한번 핑크색 펄 슬라임을 만져볼게요. 그럼 go go! 먼저 슬라임을 만들려면 개봉부터 해야 되겠죠? 그러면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뿅! 와, 진짜 핑크색 펄이 아주 장난이 아니죠. 자, 이럴 때가 아닙니다. 꺼내서 빨리 만져봐야죠. 와, 감상 시간! 자, 여러분, 액괴 감상 잘 하셨나요? 그럼 여러분에게 제가 한 개의 책을 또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번 제목은 산불 속에서 살아난 다람쥐. 이 책은 제가 직접 상상해서 쓴 책입니다. 옛날 옛날 어느 산에 다람쥐인 불산이가 살았어요. 불산이는 형제도 있었어요. 갑자기 산에 불이 났어요. 불산이는 힘들게 힘들게 살아났지만 형제들은 죽고 말았어요. 불산이는 나무도 타고 먹이도 탄 산에서 벗어나기로 결심했어요. 불산이는 열심히 산을 벗어나 나가 결국 쓰러져 죽고 말았어요. 불산이가 천국에서 행복하게 살길 끝. 여러분은 고통과 고난을 겪은 적이 있나요? 불산이처럼 힘내세요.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야기 한 개 더 들려드릴까요? 말까요? 자, 그러면 한 개만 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이번 이야기는 소설입니다. 요정과 인간 친구. 옛날 옛날 어느 숲속에 요정인 웬디가 살았어요. 그 숲 근처 마을에는 진주라는 여자아이가 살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진주가 숲속 탐험을 갔어요. 그런데 요정은 인간에게 정체를 들키면 안 돼서 사람으로 변신하여 진주와 이야기를 했다고 했어요. 그리고 진주가 말하였다. 우리 친하게 지내자. 그리고 웬디가 말하였다. 그래. 다음날 웬디는 요정의 모습으로 황금나무와 놀고 있었다. 바로 그때 인간 친구인 진주가 웬디를 보고 말았다. 웬디는 정체를 들켜버려 슬프게 울었다. 그때 진주가 말했다. 괜찮아. 내가 비밀로 해줄게. 우린 둘도 없는 친구니까. 웬디가 드디어 눈물을 그쳤다. 그리하여 둘은 오래오래 친하게 지냈다고 한다. 그런데 어느 날 웬디가 진주를 불렀다. 웬디가 선물이라며 날개를 선물해 주었다. 그 후로도 둘은 착한 아이들에게 마음의 날개를 선물하려 다닌다네요. 끝! 여러분은 주변에 친구들이 많나요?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싸우지 말고 친하게 지내세요. 끝! 여러분, 정말 재밌었죠? 제가 이야기를 많이 못 들려드릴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